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인터넷에서 가져온 재미난 얘기들로 한번 시간을 보낼까 합니다. 제목은 The title is 12 Legitimately Life Improving New Year's Resolutions You Can Steal from Dogs. 12 Legitimately. 12개의 합법적으로 당신이 개들로부터 도용할 수 있는 그 New Year's Resolution, 새해의 결심에 대해서 생활을 improving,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는 12가지의 합법적인 그러한 문장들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우리가 이제 지금 벌써 6월이 다 돼가고 있죠. <laughs> 하루가 정말 긴 시간이긴 하지만 또 12달로 놓고 봤을 때 또 달로 계산하니까 벌써 반년이 다 갔다고도 말할 정도로 세월이 참 빠릅니다. 그래서 내년 New Year, 내년 또 2021년이 오면은 여러분들은 New Year's Resolutions를 가질 건데요. 지금은 New Year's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이 다 오늘 하루하루가 다 New Year's Resolution을 갖는 날이다 생각하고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Number 1, eat more stuff that makes you feel good. Eat more. 좀 더 많이 먹어라. 더 먹어라. Eat more stuff. Stuff. 어떤 것들을 더 많이 먹어라. 그 어떤 것이 뭐냐? That. 그게 뭐냐면 that makes you feel good. 그러니까 makes you, 당신을 feel good. 기분 좋게 만드는 것들을 더 먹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면은 아이스크림을 조금 더 먹는다든지, 또는 왜 캔디 같은 거, 그 다음에 쫄쫄이라고 그러나요? 왜 그 빨갛게 그 쫀득쫀득한 그런 거, 그런 캔디 같은 거 좋아하면은 그런 걸 더 먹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two, poop frequently. Poop, 싸라. <laughs> 똥 싸라. Frequently. 자주. 그러면은 똥을 싸다는 poop이고요. 오줌을 싸다, 오줌을 누다는 pee라고 하기도 하고 piss라고 하기도 하고요. 아무튼 poop frequently. Number three, greet everything. Greet everything. 그러니까 인사해요. 아무 것에나 모든 거에. Greet everything. 그래서 지금 우리 랜디 같은 경우는 길거리 가다가 geese들 있죠. 칠면조 같은 그런 새들이 가면요. 오, 꼭 이러고요. <laughs> 그 다음에 개를 보면은 또 웍, 웍, 웍 이러고, 그 다음에 새가 또 막 지저귀면은 새한테 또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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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를 해요. Greet해요. 쭈쭈쭈쭈쭈쭈 이렇게. 근데 아무튼 <laughs> greet everything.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렇게 아무 것에도 인사를 하는데 사람한테 인사하는 거는 더욱더 당연하겠죠. 그다음에 number four. Pick fight with shoes and pillows. 그러니까 싸움을 정해라. 누구와 싸우느냐? 신발하고 pillows. 그러니까 베개들. 신발하고 베개들하고 싸워라. 싸움을 걸어라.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즉 pick fight라고 하지만 뭐 아무튼 놀란 뜻이겠죠. 집에서 요즘에 집에 갇혀서 엄청 심심하면은 한번 shoes는 좀 냄새가 날 것 같으니까 여러분은 pillow 가지고 베개 싸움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laughs> Number five, smell things that look interesting. Smell, 냄새 맡아라, things. 어떤 것에 냄새를 맡아라. 그 어떤 것이 어떤 것이냐면 that look interesting. 흥미로워 보이는 것에는 냄새를 맡아라. 왜 개들 지금 개가 있는 집에 가면 우리가 딱 나타나면 사람 냄새를 막 맡죠? 아마도 우리가 interesting 한가 봐요. 뭐 여러분은 길거리 가다가 꽃이 좀 interesting 하면은 smell 맡으면 될 것이고요. 저거 못 보던 꽃인데 뭐 냄새를 맡을 것이고, 저는 꽃에 주로 냄새를 맡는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면 또 여러분이 이 좋아하는 그 사람의 냄새도 한번 맡아보세요. <laughs> Number six, be less scared of telephones and strangers.
Be less scared. 그러니까 덜 무서워해라. 뭐를? Scared of telephones. 전화랑 전화 오는 거랑 strangers. 새롭게 본 사람들, 낯선 사람들에 대해서 조금 덜 두려워해라. 이런 뜻이에요. 글쎄, 우리 telephones에 지금 뭐 이상한 scam 전화들도 많이 오고 하는데, 글쎄요. 이런 것들은 scared 하지 말고요. 어떤 그 코미디언을 보니까 이상한 전화가 오면 그 전화를 녹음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대거리를 해갖고 녹음을 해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막 대꾸를 하고 오히려 상대방을 더 미치게 만들더라고요. 아무튼 <laughs> 우리가 여기서 배울 점은 be less scared of strangers. 낯선 사람들을 볼 때 조금 덜 두려워하고 greet 하는 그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원체 그 인간의 유전자는 이렇게 낯선 사람, 낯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유전자를 갖고 있다고 하죠. 그래야지만 그 옛날 원시 시대에 그 동물로부터도 자기를 보호할 수 있고 이랬기 때문에요. 근데 그렇게 경계하는 거는 좋은데 그래도 이렇게 낯선 사람 주위에 이웃에 누군가 낯선 사람을 봤을 때는 이렇게 greet 인사하는 거 3번에서 봤듯이요. 인사를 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다음 number 7, run outside and yell more. Run 달려라. 바깥에 가서 outside 바깥에서 달리고요. 소리를 질러라. More 소리를 좀 더 많이 질러라. 그러니까 우리 무조건 밖에 나가서 좀 뛰고요. 뛰면서 야호를 한다든지 뭐 아무튼 yell more 소리를 조금 더 많이 지르랍니다. 쌓아두지 마시고요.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있는 거 쌓인 거 있으면 확 푸세요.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야 X X 이러면서 뭐 소리를 지를 수도 있고요. <laughs> Number 8. Forget what you were doing and nap instead. Forget. 잊어버려라. 까먹어라. What you are doing. 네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그거를 잊고요. And nap instead. Nap. 낮잠을 자라 대신에. 그러니까 막 싸우다가요. 잠시 까먹는 거예요. 막 싸우다가 아유 피곤해. 잠 좀 자야 되겠다. 낮잠 좀 자자. 잠 좀 때리자 이러면서 nap instead 하라는 거죠. Number 9. Take care of your genitals. 잘 돌봐라. Take care. Take care of. 잘 돌봐라. 뭐를? Your genitals. Genitals. 당신의 생식기를. 그러니까 이 부분은 뭐 공식 석상에서 <laughs> 지금 자세하게 말하긴 그렇고요. 아무튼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Take care of your genitals. Number 10. Be nice to nice people. Be nice 하세요. 그러니까 nice하게 상냥하게 잘 대해주세요. To nice people. 누구에게? 좋은 사람들에게, nice people한 사람들에게 nice하게 대해주세요. Number 11. Fart without shame. 아, 이거 제가 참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laughs> Fart. 껴라. 방구를 껴라. Without shame. 창피하지 말고, 창피하지 말고 시원하게 뻥 끼셔요. <laughs> Fart without shame. Number 12. Worry less about things you can't eat or play with. Worry less. 걱정을 덜 하세요. Worry less. 아까 그 number 1에서 eat more 이랑 좀 반대가 되죠. Eat more는 더 먹어라인데 여기는 worry less. 덜 걱정해라. 뭐에 대해서? About things. 어떤 things냐면은요. You can't eat. 네가 먹을 수 없는, 당신이 먹을 수 없는 것이나 or play with, 놀 수 없는 것에는, 같이 놀 수 없는 것에는 걱정을 덜 해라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 게 아닌 거, 자기랑 관계되지 않는다는 거, 예를 들어서 저 사람하고는 나는 어울릴 수 없어, 어울릴 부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을 덜 하는 거죠. 걱정도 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you can't eat, 네가 먹을 수 없는 거, 즉 내 게 아니다 싶으면 걱정하지 말고 그냥 안 먹으면 되겠죠. 그리고 안 놀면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여기 원어민의 랜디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12 legitimately life improving New Year's resolutions you can steal from dogs. Number 1, eat more stuff that makes you feel good. Number 2, poop frequently. Number 3, grate everything. Number 4, pick fights with shoes and pillows. Number 5, smell things that look interesting. Number 6, be less scared of telephones and strangers. Number 7, run outside and yell more. Number 8, Forget what you were doing and nap instead. Number 9, take care of your genitals. Number 10, be nice to nice people. Number 11, fart without shame. Number 12, worry less about things you can't eat or play with.
Thank you so much. <laughs>